생활한자 맞히기. 입구가 두 개 나란히 있고요. 아래는 이 세추입니다. 이 모양은 황새를 뜻하는 글자입니다. 그래서 이제 위에 있는 이 모양은 큰 눈과 눈썹을, 황새의 큰 눈과 눈썹을 그린 것이라고 합니다. 오른쪽에는 이 글자의 부수인 볼견이 있습니다. 황새가 높은 가지 위에 올라가서 넓게 또 멀리 바라본다. 그런 뜻이 있는 글자입니다. 볼관이죠. 관찰하다, 또 객관적이다, 또는 달관하다 할 때도 이 볼관을 씁니다. 생각관도 되고요.